오늘 제목은 갈빗대로 여자를, 갈빗대로 여자를, 이걸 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자 합니다.
아멘.
자, 이제 아담은 만들었죠. 첫 번째 만드신 누구냐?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었어요. 뭘로? 흙으로 빚었어요.
아멘.
그다가 코에다가 생기를 부어넣어서 생명이 됐어요. 생명이 돼서 걸어다니는 거예요. 사람이 살았으면 걸어다니잖아요. 그러나 영혼이 떠나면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물론 범죄를 안 했다면은 영혼이 영육이 살았겠죠. 그러나 범죄에서 그렇죠. 오늘 여기 잘 들으세요. 왜 그러나 왜 이렇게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가? 모든 것은 말씀에 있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평화가 없고 말씀을 안 지키면 평화가 없어요.
아멘.
이걸 아시고 우리는 누가 뭐래도 말씀을 지킵시다.
아멘. 아멘.
지키는 자가 복이 있고 말씀을 지키는 자가 축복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제가 읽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자, 아담을 만들어 놓으니까 맨날 먹기 좋은 나무 과일을 막 먹다 보니까 말을 못하잖아. 대화할 사람 없고 짐승과 맨 새만 있지 뭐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야, 이거 안 되겠다. 누가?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왜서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별수가 다 있다 해도 성경을 믿으세요.
아멘.
별수가 다 있대도 하나님 말씀을 믿어요. 그래서 말씀 없는 건 다 가짜. 말씀 안에 있는 건 진짜예요.
아멘.
이걸 아시고 뭐 다른 거 없어요.
아멘.
자, 그럼 뭐라 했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흙으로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이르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 곧 그 이름이라. 참 아담이 머리가 참 좋지. 생각해 보세요. 코끼리니까 코끼리가 길게 코끼리. 사자같이 막 이런 거니까 사자라고 하죠. 또 호랑이 얼룩얼룩 호랑이, 또 말 얼룩말 얼룩말 짓고 근데 어떻게 했냐? 하나님이 전부 만들어서 그냥 자 지나가게 한 거야. 야, 아담아, 짐승 이름 좀 쳐라. 또 날아다니는 새 이름 좀 쳐라. 야, 어떻게 쫓아다닐 수가 없지 그걸. 야, 새들아, 명령하면 그대로 따르게. 새들아, 한 마리씩 지나가게 해라. 아담입니다. 짐승이 한 마리 지나가면 이름을 지내. 그렇지. 기린가 지금 막 엄청 모가지가 기린이가 기린이라고 짓고 다 진 거예요.
아멘.
얼마나 아담이 머리가 좋습니까? 누구 탁에서? 하나님 닮아서.
아멘.
하나님 닮아서 머리가 좋은 거죠.
아멘.
예, 하나님의 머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게 뭐였지? 근데 맨 짐승하고 뭐 이렇게 재미가 없잖아. 이거 어떻게 할까? 하나님이 야, 아담아, 안 되겠다. 하나님이 그냥 명령만 하면 되는 거야. 야, 너 잠자라. 걔가 잠자도 이때부터 뭐야? 마취를 한 거지. 마취. 잠자는 게 마취잖아요. 마취를 해서 갈비뼈 하나 뜯고 얼마나 아프고 그냥 잠자니까 안 아프지 뭐. 가죽 빼서 <laughs> 갈비뼈 하나 빼서 살을 붙이는 거지, 달고. 근데 지금 어때요? 성형수술 살 붙이는 거예요. 성형수술. 그 뭐 이 허벅지 띄어서 어디다가 붙이고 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때 벌써 온 거야. 지금 뭐 세월이 발달돼 천만에 하나님 벌써 아담 갈비뼈부터 빼서 만들고 또 두 번째 살 붙여서. 근데 하나님이 하는 것은 흉이 없어. 사람이 만드는 거는 꾸며진 자리가 있고 흉이 있어. 응? 그렇다고. 그래서 만들었다고. 그런데 아니 뭐 제가 이제 안 되겠어서 잠들게 해서 왔는데 보세요. 다 이름을 다 지어서 갈 때마다 이게 누가 하나님 명령하니까 천사가 야, 너 많이 막 또 세 마리 네 마리 하나씩만 가라지. 어떻게 막 가면 짓냐. 하나씩만 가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걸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 그 다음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시니라. 아담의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돕는 배필이 없어. 혼자만 살아. 그래서 하나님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해서 하나님도 지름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막 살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들기 얼마나 잠들게 하니까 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때 스스로 이제 뭐 내가 볼 때는 아담도 알 뼈 중에 뼈주라고 생각 알잖아요. 내 살 붙였다. 저 내 뼈 빼서 붙였다. 다 아는 거예요, 아담. 그러니까 여자를 보니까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잖아요. 내 살이라고. 이걸 보면은 아담도 다 알아요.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와 같이, 근데 이와 같이 하나님은 참 이렇게 멋있는 분이에요. 정말 하나님 잘 섬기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여러분 어때요? 응? 우리 정말 영혼들 보잖아요. 여러분도 오늘도 보고 다 보잖아요. 아, 그 영혼들 어떻게 해서 참 안타깝잖아요. 물론 믿는 분도 있어요. 그중에 많이 있어요. 그러나 안 믿는 사람이 더 많지요. 네, 더 많아요. 오늘 중학생은 아니고 그래도 고등학생 같은데 그 친구들 나중에 잘 듣더니 아멘 하면서 믿는다고 나도 믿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여러분. 정말로 우리 인생이 이 땅의 끝이라면 허무한 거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천국과 지옥이 확실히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사는 많은 사람, 나는 가겠지 천만에 정말로 회개하지 않으면 못 가요. 예수 믿더라도 철저하게 회개해야 하고, 예수 믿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고, 입만 살아갖고 가는 게 아니라, 오늘도 어떤 분을 만났어요. 그 우길 아파트 자기네 집이 있었대. 근데 집사 하나가 그래도 믿었대. 자기네 집사라니까 인정하고 믿었대. 그 사람 때문에 그 집 나갔대요. 그래서 사기당했대요. 집사 하나 때문에, 남자 하나 때문에 믿었는데, 아이 그거 그럴 수 있죠. 내가 그래서 뭐라고 하겠어요, 제가. 네. 3년 동안 열심히 같이 살고 같이 본궤도 마치던, 응? 그 제자 중에 하나는 예수님을 팔아먹었다고. 다 나쁜 사람 그죠? 혹간 하나씩 있다고, 한 사람 있다고. 그러나 훨씬 예수 믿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 많다고 그랬어요.
훨씬. 그 얘기했어요. 근데 내가 왜 그걸 얘기했냐면, 그냥 막 잘 뛰어요. 엄청 잘 뛰더라고. 야, 왜 이렇게 잘 뛰냐고. 40대 같다니까. 지금 자기 40대 기력 같아, 진짜로. 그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도 예수 안 믿으면 죽이다.
아멘.
예수 믿으시오. 그 사람 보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고 믿으시오.
아멘. 아멘.
꽤나 그런 사람 많이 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정말로 하나님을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심판하고 또 만약에 왕으로 예수님은 이제 공중재림만 남은 거예요.
음, 음,
오늘 이걸 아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셨으니 여자라 칭하리라 하시니라. 보세요. 만들잖아요. 갈비뼈 하나로 만들죠. 이 설교를 몇 번 했죠. 이미 마취 같은 건 하나님 벌써부터 해놨다. 마취가 뭐예요? 잠드는 거잖아요.
음,
그냥 죽은 게 아니고 잠드는 거예요. 안 아프게 뭐 사실 아프거든. 야, 안 아프게 기억력 없게 마취를 시키는 거지. 근데 여기도 미리 하나님 그냥 잠들게. 야, 잠 깊이 자. 부야. 참, 그냥 쭉 빼갖고 살을 막 붙여서 다 만드는 거예요. 누가? 여자. 알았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잘 들으라고. 그러니까 근데 오늘날 남자 여자 동등권이라 해서 여러분 하고 있죠. 그러나 항상 남자가 머리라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음,
여자가 머리 되니까 우리나라도 대통령 두 번 왕이 됐은 여자가 있죠. 그 왕과 선덕여왕이 있어요. 여왕이 됐었죠. 또 쭉 지나서 또 우리 누가요? 박근혜 대통령이나 여왕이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과 그 선덕여왕 또 틀리지. 강하지가 않아. 강하지만 강하고 뭐 잠올 때 내가 잠을 팍팍 해야 그런 게 없어. 오늘 여러분, 그러니까 누가 망했어? 왕도 남자가 망했죠. 머리는 남자라는 걸 아세요.
음,
그리고 강한 것도 물론 대처도 있지만 많지가 않잖아요. 우선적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진리의 진리, 말씀에 이루어지고 말씀에 역사합니다.
음,
오늘 그걸 아시고 확실하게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요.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라. 그래서 그냥 혼자 못 살아요. 근데 오늘날 남자도 혼자 산다고 그래요. 근데 혼자 살면 행복하게 행복하지 않아요. 누가 있어야 돼? 돕는 배필이 있어야 돼. 혼자 사는 게 아주 밥을 먹고 뭐 다 너무 좀 절대 자유롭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그랬다고 모두 남자 혼자만 놔두지 여자 둘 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법이에요. 같이 살아야 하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이 혼자 살고 또 이혼하고 또 이혼하고 막 아주 이게 보니까 보면 여러분이 저는 왜냐면 텔레비는 연습국 같은 아예 볼 생각하고 뉴스 잘 안 보는데 거의 안 보죠. 근데 연습국 보면 볼 때 맨 뭔 관계? 다 이상한 관계지, 그죠? 거기서 다. 그럼 결국에 그게 뭐냐? 그렇게 하라는 거랑 똑같아요. 보는 거예요. 그러지 마야 하는데. 그게 보지 말라는 연습국 맨 그런 거잖아요. 맨 생각해 이상한 거지 다. 보지 말라는 그런. 보면 안 넘어갈 수가 없어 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지 말고 오늘 저와 여러분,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어요? 나쁜 짓 하니까 망한 거예요. 왜 이렇게 좋았다 좋았다 했는데 왜 싹 쓸어버릴까요? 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아요. 노아 방주가 왜 나왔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말에 순종합니다. 오늘 여러분 많은 성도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순종 안 하면 하나님 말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면 노아와 같이 은혜 많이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오늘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 절대로 다 떠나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떠나면 정말 이거는 태어나지 않는 게 좋죠. 하나님 정말 태어나지 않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이 땅에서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삽시다. 이 사람이 최고예요. 이 사람이 복이요. 이 사람이 축복이요. 이걸 아시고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뭐냐면 내가 말씀대로 살고 주님 말씀대로 살고, 야 너는 다 사냐? 못 살기 때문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해서 예수님 내가 이 죄에서 예수님의 그 보배를 밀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도 이 땅에 어떤 누구도 의인은 없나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오직 의인 한 분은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성령으로 잉태된 자 예수님 한 분 의인이요.
사람 볼 때 다 죄인이에요. 이걸 아시고 우리도 죄인 중에 괴수라기도 바울. 그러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되고 또 영원한 나라 갈 수 있게 됐잖아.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하지 않아요? 우리 이걸 아시고 늘 깨어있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 때 기쁨이 있어요. 말씀대로 살 때 이루어져요. 절대 이단들이 판쳐도 결국엔 계단이 다 불못으로 가요. 불못으로 나가요. 그러나 누구만? 하나님 말씀을 절대 사람 따라다니지 말고 하나님 따라가세요. 하나님의 성경을 읽으라 이거예요. 말씀대로 살아라 이거예요. 말씀은 뭐 예언 별짓해도 성경이 아니면 아닌 거예요. 꼭 이걸 아시고 하나님만의 길을 누리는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너희를 따라오니 천국을 얻은 회개하라. 수상한 하나님 부르시고 무천사 돌아와서 명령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자르지 왜 의욕을 하면서 웃지 않나. 온 세상에 나타나 어린 양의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 적에는 세월로 내 근심과 걱정 모면하리. 또 숨질 때 비록 웃더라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세요 다 배불리 먹고 영생하라. 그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 힘입으리. 손을 번쩍 드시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철저하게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역사해 주세요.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아버지 말씀대로 못 사는 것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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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주님 돌아오시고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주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